제 댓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 이마 넓으시고 인중도 길고 오이상이신데 크크크크크크크크. 인중 긴 거 인정. 오이상 인정. 넓다 인정. 세 개 다 맞아요. 다 맞추셨고요. 축하드립니다.
와.
코쿤인 줄. 내가 봤을 때 이거 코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? 아, 코쿤인가? 코가 커서?
코쿤. 아, 코드 쿤스트예요. <laughs> 코쿤이 아니고.
아, 그래? 저 옛날에 닮은 사람 있었어요.
뭐야?
컨미. 또 하나 있었네. 여자 마녀, 마녀. 코 얘기 금지. 자, 그 다음에 본인 자세부터. 알아요. 저 좋은 걸 얘기해 준 거잖아요.
자세하면 얼굴이랑 목 두께랑 이런 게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
선생님처럼 의자에 다리 올리는 거 저도 편해서 하는 자세인데 참 빈해 보이네요. 고쳐야겠어요. 나 되게 편해 보이는데? 제가 자세 좋다고 하지 않았잖아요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같이 고치자 이 말이에요. 저도 빈해 보이고 자세 안 좋아서 없어 보이는 거 압니다. 됐어. 원장님 애봉이 닮으심.
<laughs>
또 코예요, 코. 코가. 둘, 두 글자. 예쁘다는 거야? 안 예쁘다는 거야?
그거 들어봐야 돼.
끝까지 달아줘. 쌤은 의사여서 맞는 거죠? 하도 가짜가 많대. 저 의사는 맞아요. 의사 같지 않아서 그렇지. 한소희가 네 친구냐? 반말 찍찍해대는 거로 모자라서 얼평까지. 어휴, 친구 아니에요. 악플이든 뭐든 많이 달아주세요.